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창한 바둑TV. 오늘 이제 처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생방송입니다. 생방송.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바둑을 한번 더 볼게요. 바둑, 한큐 바둑. 오늘은 3단에서 바둑을 둘 건데요. 처음이에요. 한번 3단 1분에 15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한창한 바둑. 취소했네요. 제가 한큐 바둑은 이번에 처음 한번 더 보는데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와, 신속 매칭. 네, 1분. 네, 한번 더 보겠습니다. 와, 우리 3단에서 두는 거는 제가 도대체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요. 3단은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3단이었던 것 같은데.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리 이 3연성은 이 다케미야의, 일본의 다케미야 구단이 많이 뒀었던 바둑 내용이었었는데, 별로 3연성은 별로 좋지 않아요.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쳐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쳐 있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제가 보통은 빠지는 건데 한번 이렇게 3단이니까 한번 시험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고. 네, 뭔가 이렇게, 와, 이거는 뭐 그래도, 네, 괜찮게 두는, 이거는 별로예요. 이렇게 하고, 네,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빠지고. 네, 잘 살았죠. 이 정도면은 그냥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날일자 붙임. 와, 3단 바둑 참 너무 오랜만이에요. 네. 일단 백 모양을 많이 키우고요. 여기서 이렇게 키워갔다. 한 번 더 붙일게요. 나의 모양을 지금 만들고, 와, 이러고 나서 한번 깰게요. 이러고 그냥 폴싹폴싹, 네, 폴짝폴짝 뛰어도 뭐 아무렇지 않아요. 백도 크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가고 또 제끼나요? 와, 만들고 그 다음에 찌르고 한번 끊어볼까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어떻게 되나? 와우, 이것도 네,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두는지. 이거는 thank you. 여기를 이렇게 다 붙여가지고는 이건 thank you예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가까이 하고 제끼고 빠지고. 여기가 너무 커서 별거 없는데요. 별거 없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네, 이것도 나중에 이렇게 두면 끊기고, 제껴 있는 끝내기 해주고. 와우, 손 뺐어요. 그럼 이렇게 둘래요. 그냥 서로의 갈 길을 가자. 서로의 갈 길을 가자. 어떻게 갈래? 그 다음 저 공격하겠습니다. 여기 여기만 지어도 되죠 뭐.
아, 그렇게 갔어요. 자, 이 정도야 이어져도. 여기 살기도 어려워요. 살려고 하다가 이거 그냥 튼튼하게 어이없죠 뭐. 이런 수들은 그냥 다 어이없는 수들이에요. 이런 거는 둬가지고 백집이 많이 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의미가 없는 수죠. 그냥 튼튼하게 잡아놓겠습니다. 그래야지 여기도 또 되니까. 그냥 여기는 갈라가지고 좀 혼내주죠 뭐. 네. 어우, 이거는 어떻게 둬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끊는다. 이거 두고 이것만 둬도 아무런 수도 아닐 것 같아요, 이건. 제가 바둑을 잘 안 둬요, 평상시에. 근데 이제는 유튜브 강의를 하게 되면서 이제는 좀 바둑을 좀 두려고 이제 하고 있는데, 제가 하루에 그래도 한 판씩은 꾸준히 이렇게 둬서 3단들을 일단 교육할 수 있고, 이제 3단 교육하면서 바둑을 열심히 한번 둬보겠습니다.
하나,
3단에서 9단까지 빠르게 올라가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저의 바둑 스타일은요, 상대방을 잡으러 가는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요. 그냥 살려주면서 그냥 야금야금 야금 이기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그냥 공격 정도? 공격 정도를 저는 보통 바라보고 많이 합니다. 그냥 튼튼하게 둬서 집을 차지하죠. 요것도 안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칸 폴자, 따주고, 별거 없죠. 네. 3단. 이야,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3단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3단을 두고 있으니, 한번 3단을 놀려주면서 올라가기. 저는 이제 바둑학원을 운영하면서 그냥 너무 아이들이랑 이렇게 바둑을 가끔씩 두다가 보면은 너무 재밌어요. 제가 어렸을 때, 아, 내가 이런 바둑을 뒀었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뭔가 거기서도, 아, 내가 옛날에 이러한 마음을 품고 바둑을 했었네 라는 생각들이 너무 많이 들면서 그 옛날에 그 초심으로 돌아가는 듯한 그러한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제가. 근데 바둑 정말 두고 있으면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바둑만 생각하게 돼서 너무 기분 좋아요. 네. 지금 상황으로는 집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그래서 제가 아이디를 만들어서 오늘 처음 한창한 바둑이라는 아이디로 두고 있는데 별거 없는 것 같습니다.
둘, 셋.
그냥 즐겁게 두죠 뭐. 네. 즐겁게 두시죠. 여기는 네. 네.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이거 두고 이거 두고 뭐 별거 없죠. 별거 없습니다. 네, 계속 3단이 어떻게 할 줄 모르니까 이렇게 지금 두고 있는데 저는 빨리 9단으로 올라가기 프로젝트를 하겠습니다. 야, 3단을 이렇게 가지고 놀면은 너무 3단이 마음이 아프겠죠? 여러분, 저희 스타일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네, 승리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복기를 한번 해볼게요. 대우 검토. 네, 여기서 잘못된 걸 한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보겠습니다. 네, 어우, 여기서, 네, 여기 3연성은 바둑, 옛날에 일본의 다케미야 구단이 많이 뒀던 바둑인데 그다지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쳐 있기 때문에 바둑은 이렇게 사방 좀 돌이 많이 가 있어야지 좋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별로 좋지 않고요. 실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날짜를 침했을 때 이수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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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3연성의 가장 기본 모양 크게 크게 펼쳐간다. 이렇게 해서 옛날에는 이게 정석이었는데 요즘에는 이 6으로 이렇게 두시면 안 되시고 인공지능이 참 나오기 전까지는 이게 정석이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빠지는 걸 둡니다. 막고 제끼고 여기 또 제낄 때 이러고 백은 손을 빼고 다른 데 또 두는 겁니다. 흑이 먹으면은 하나 밀어두고 손 빼고 다른 데를 두는 거고요. 그 다음에 흑이 막으면 이어두고 손 빼고 다른 데를 두는 겁니다. 그래서 백은 그냥 골라 먹는 자리입니다. 그냥 백은 그냥 안 두고 일단 있으면 돼요. 그리고 흑이 여기를 막아서 집을 차지할 수도 있지만은 너무나 일방적으로 한쪽으로만 집이 치우쳐 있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그래서 실전에는 이렇게 날일자로 갔고요. 33 진입했을 때, 보통 근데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수가 한 3단에서 5단 정도가 좀 두는 수고요. 한 6단부터는 잘 안 둡니다. 네, 이렇게 막았고 밀고 넘어가고. 여기 보세요. 지금 이 자세가 너무 안 좋습니다. 여기 있는 자세가 여기로 가서 이 돌을 좀 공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요거는 백이 너무나 잘 된 모양이죠. 여기서도 흑은 여기로 막으면 안 됩니다. 여기로 막으면 안 되고 모양을 넓게 키워가지고 이게 가장 기본적으로 둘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여기서는 이렇게 막은 것도 좀 이상하죠. 네, 여기도 붙고, 네, 붙이고 빠지는 게, 옛날에 제가 바둑 배웠을 때는 18급 정석이었어요. 이 붙이고 빠지는 게. 붙이고 넣는 게. 그런데 이렇게 두고, 이렇게 벌리고, 이렇게 두는 게 보통의 정석이라고 18급 정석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이 모양만 보더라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 모양은. 하나로 돼 있고, 백은 양쪽, 이거 네 개의 지금 변과 기가 어우러져서 이거는 백이 너무 좋은데요. 실전 한번 보겠습니다. 이 33 침입을 한 수는 한번 테스트를 한 거예요. 보통 여기만 지금 집중하고 있잖아요, 흑이. 그럼 이렇게 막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럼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시는데, 이거는 백이 너무너무 잘 된 거예요. 왜냐면은 이 한 수의 위치에 있는 것도 말이 안 되고요. 이거는 아무데나 여기는 그냥 여기 들어가도 잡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해서 삭감하는 정도로 하면은, 이렇게 잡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이런 끝내기도 당하면 너무 너무 눈물이 나요. 이렇게 끝내기 당하면. 그래서 지금 이 모양은 별로 의미가 없는 거고요. 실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을 때 보통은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가서 여기를 깬다 이렇게 생각하고 뒀는데, 이렇게 흑이 뒀고요. 네, 흑이 이 정도로 둘 수 있다고 봅니다. 여기 모양은. 네, 여기까지는 그래도 잘 뒀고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습니다. 붙이는 것도 괜찮았고, 네, 이 모양 키워 나가는데 이렇게 해서 뒀는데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모양을 억지로 키워 나가는데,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이 판단할 때 이런 판단을 해야 돼요. 상대방 집이 커 보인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들어가는 거는, 뭔가 내가 집을 어정쩡하게 챙겨두고 들어가는 거는 나중에 흑한테 공격을 당하다가 판이 뭔가 마무리가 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공격을 당하다가 살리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죠. 그렇지만은 공격을 당하다가 이런 데도 뺏기고 막 이런 데도 하고 그러면은 뭔가 또 이런 데 공격도 당하고 그러면은 어정쩡하게 집 만들다가 내가 나중에 집 부족으로 갈 수 있다. 이런 거를 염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땡길 때는 아예 한 번 더 땡겨주는 게 필요하고요. 한 번 더 여기 백이 여기 둠으로써 한 20집 정도는 내가 벌고 시작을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흑이 여기서 모양을 차지할 때 그때 내가 상대방 모양을 깬다라는 거는 20집 차지하고 두는 거기 때문에 한 수에 엄청난 가치가 있는 거죠. 여기 중앙은 그냥 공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절대 상대방 모양이 커 보이면 안 돼요. 그게 꼭 3단에서 5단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뭐 집 차지할 수 있어요. 한번 보지만 보통 이렇게 집이 되면은 아, 이거 집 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큰 거 아닙니다. 네, 이렇게 찌르고 약점을 만들고, 네, 이렇게 해서, 네, 뭐 여기가 뭐 집이 나면은 한 70 날까요? 그런데 뭐 100도 뭐 여기에서 뭐 여기가 집이 만들어지는 게 되게 크죠. 그리고 뭐 여기 끊기는 것도 있고요. 뭐 여기까지도 뭐, 네, 어차피 여기를 지켜야 되는 입장이니까요. 네, 별거 없습니다. 네, 이것도 뭐 원래 이렇게 빠져가지고 지켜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이렇게 지켰다는 건 좀 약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네, 제껴 이음. 아, 상대방이 먼저 제껴 이을 수도 있으니까 먼저 제꼈는데 기세로 안 받았네요. 네, 이거는 뭐 집이 많이 깨졌죠. 이렇게 해서는. 그 다음에 백은 여기 한 칸 벌리는 거와 여기서 한 칸 벌리는 거와 이렇게 벌리는 게 있는데 지금 모양에서는 이렇게 공격하고 뭔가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해서 여기를 자연스럽게 집을 만들게 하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이런 수를 두게끔 해가지고요. 뭔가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바둑을 마무리한다는 거죠. 그리고 뭐 만약에 살 때 뭐 그냥 이렇게 두고 이렇게 해도 뭐 그냥 무난하게 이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는. 네, 이렇게 하는 거는 뭐 무난하게 이겼을 거예요. 이렇게 두면. 네, 그래서 저는 이러한 그냥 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근데 실전은, 아이고, 실전은 보면은, 아, 그래도 뭐 응징을 어떻게 해오긴 했는데, 뭐 이러한 대학수를 둠으로써 집은 자연스럽게 나고 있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도 보면은 뭐, 이렇게 했지만은 뭐 이렇게 모양이 깨지고 나서는 뭐 더 이상 뭐 해볼 데가 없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뭐 자연스럽게 공격하면서 툭툭 치는 게 자체적으로 집으로도 많이 이득이고요. 네. 네, 3단 여기까지 오늘 바둑. 네, 일단 강의를 마쳤는데, 여러분, 싸움을 하면서 이기는 것보다도 그냥 잽을 날리면서 그냥 툭툭툭툭 집으로 승리하는 게 가장 3단에서 5단으로 빨리 가는 지름길이 아닌가 싶습니다.